까똑.
친구들 안녕! 온유한주TV의 유한
한주예요.
오늘 한번 컵떡볶이를 먹어보겠습니다. 치즈 떡볶이, 떡볶이, 더 매운 떡볶이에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라고요?
<laughs> 죄송합니다. 치즈가 들어가서 정말 고소해요.
너도요. 오빠 말처럼 엄청 고소해요.
이것도 정말 매콤하네요. 이거 정말 매워요.
쉽고 말하셔야죠.
맞아, 정말 매워요.
자, 8, 7, 6.
친구들 다음에 만나요.
만나요, 친구들. 안녕!